이 백스윙 top의 기준이 뭐예요? 백스윙 top의 기준.
내 골반이 최대한 돌아가는 거.
골반 좋아하는 거?
응.
여기까지?
<laughs> 아니, 아니, 그 너무 심하잖아. 내가 어떻게 그렇게 했다고 그렇게. 음, 음,
Top의 기준은 골반은 45도가 회전이 되어져 있고 가슴이 90도가 회전이 되면은 나는 일단은 백스윙 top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다 했다 라고 생각을 해요.
45도. 응, 어, 어, 어,
자, 그러면 자, 골반을 내가 45도 돌리고 가슴을 90도로 돌려볼게요.
음, 음, 음.
그리고 팔을 딱 폈어. 어때요?
가담한 것 같은데?
여기까지만 가도 우리는 어느 정도는 힘을 다 만들어낸 거야.
어, 어.
근데 우리의 욕심 때문에 팔로 자꾸 더 이런 걸 한단 말이지.
자꾸 커져.
그런다고 이게 20m, 30m 날아가냐?
어,
그렇지 않는다. 자, 봐봐요.
어,
아무리 세게 때려도 비껴 때리잖아. 그러면 그건 거리가 나가는 게 아니야.
그러면 소용없지. 맞아.
일단 때렸을 때 좀 살살 때리더라도 이 정타로 딱딱 때려줘야 된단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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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기 위해서는 이 팔이 쫙 펴져 있어야 돼.
음,
그래야 일관된 원의 크기를 그려주면서 임팩트도 일관된 임팩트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지.
음, 음, 음,
근데 여기까지 몸이 다 돌았어. 골반도 45도, 가슴도 90도 돌았어.
음, 음,
근데 아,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. 더 가면은 20, 30 더 칠 수 있을 것 같아.
음.
이러면 원의 반지름의 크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했을 때 일관된 임팩트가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.
그, 어,
특히 드라이버, 우드, 유틸 이런 것들은 더 거리적 손해가 커요.
음,
그래서 나는 엄마한테 백스윙의 기준은 우리 몸의 회전량에 있는 것이고 자꾸 많이 넘기려고 하지 말고 멀리 멀리 두려고 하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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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래. 팔을?
그러면 더 잘 맞아요.
음,
지금 우드 쳤을 때 보면 한 130?
음,
막 이렇게 나가잖아요.
음,
이렇게 쳐도 130이고 엄마가 지금 내가 아까 전에 작게 한번 해서 이렇게 좀 쳐보세요 라고 몸 더 돌리고 팔 펴고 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쳐도 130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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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.
근데 이렇게 넘긴 거는 거의 이러면서 130인 거고 지금 이렇게 치는 거는 똑바로 똑바로 가면서 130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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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알겠죠?